이찬원, 설날 특집 프로그램 Poluntier에서 축구 해설자로 첫 도전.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은 그동안 다양한 방송을 통해 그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예능, 노래, 그리고 스포츠까지 여러 분야에서 활약해왔다. 그는 특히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입담과 유머 감각을 발휘하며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그러나 이번 설날 특집 프로그램인 케이비에스의 Poluntier에서 그가 맡은 역할은 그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도전으로 다가온다. 바로 축구 해설자로서의 첫 도전이다. 이찬원이 어떤 방식으로 축구 경기를 해설하며 시청자들에게 어떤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찬원의 예능인으로서의 매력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유머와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은 그를 매력적인 인물로 만든 중요한 요소들이다. 또한 그가 가진 스포츠에 대한 관심은 예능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많은 팬들이 그가 스포츠 관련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모습을 기대해왔다. 그러나 그가 축구 해설자로서 공식적으로 첫 발을 내딛는 이번 Poluntier에서의 도전은 그의 경력에서 큰 의미를 갖는다. 이찬원의 축구에 대한 애정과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이 도전에 임하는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Poluntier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 프로그램은 예능과 기부를 결합한 독특한 형식으로 그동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어왔다. 프로그램의 주요 내용은 각종 풋살 경기를 통해 유명 인사들이 참여하며 그들의 경기 결과를 통해 기부금을 모금하는 방식이다. 이찬원의 해설은 단순히 경기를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경기의 흐름과 감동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 이찬원의 특유의 입담과 유머는 프로그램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며 그가 해설하는 축구 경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이찬원이 축구 해설자로 참여하게 된 배경은 그가 평소 축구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축구와 관련된 방송을 여러 차례 언급하며 그에 대한 애정과 지식을 드러낸 바 있다. 그는 축구 경기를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전략과 기술적인 부분을 이해하고 이를 시청자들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또한 그가 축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관점은 다른 스포츠 팬들과도 쉽게 소통할 수 있는 강점이 될 것이다. 이찬원의 해설은 단순히 경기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경기가 지니고 있는 감동과 여운을 남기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찬원의 해설이 특별한 이유는 그가 예능인으로서 축구 해설을 어떻게 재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 때문이다. 그는 예능인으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축구 경기를 보면서 그 속에서 재미있는 요소나 감동적인 순간을 포착하고 이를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또한 그의 해설은 단순한 기술적 분석에 그치지 않고 경기를 보는 사람들의 감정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는 경기를 해설하는 동안 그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선과 선수들의 움직임을 더욱 입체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Poluntier에서는 이찬원이 단독으로 해설을 맡는 것이 아니라 축구의 전설인 설기현, 조원희와 함께 풋살 경기를 진행하게 된다. 설기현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남긴 선수로 그가 축구 팬들에게 미친 영향력은 엄청나다. 조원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며 그 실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선수로 그의 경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게 된다. 이들과 함께 풋살 대결을 벌이는 이찬원은 자신의 첫 해설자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어 현역 선수들과의 경쟁을 통해 축구에 대한 열정과 실력을 발산할 기회를 가지게 된다. 이 대결은 단순히 예능적인 요소를 넘어 축구 팬들에게 큰 의미를 전달할 것이다. 이찬원의 축구 해설에서 가장 큰 기대는 그가 전달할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들이다. 그는 단순히 경기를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속에서 일어나는 사람들의 감정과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골이 들어갈 때의 뜨거운 반응, 중요한 순간에서 선수들이 느끼는 부담과 긴장감, 그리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드러나는 선수들의 진심까지 이찬원은 이러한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해설에 녹여낼 수 있을 것이다. 이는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전달하고 경기를 단순히 한 팀의 승패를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인간적인 이야기까지 풀어내는 방식으로 승화될 것이다. 이찬원의 해설은 또한 Poluntier 프로그램의 기부적인 요소와도 잘 맞아떨어진다. 축구 경기를 통해 기부를 이끌어내는 프로그램의 특성상 이찬원의 해설은 경기가 끝난 후 어떤 의미를 전달할 것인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 그는 경기의 승패를 넘어서 경기를 통해 얻은 기부금이 어떻게 사회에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해 시청자들과 공유하며 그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기부에 동참할 수 있도록 유도할 것이다. 이는 축구 경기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진정성과 가치를 찾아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자리 잡게 된다. Poluntier 프로그램은 축구와 예능, 그리고 기부라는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형식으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축구에 대한 이해는 물론 사회적 기여에 대한 중요성도 함께 배울 수 있게 된다. 이찬원은 축구 해설을 통해 예능적인 재미와 스포츠의 진지함을 균형 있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그가 해설을 맡은 경기는 단순히 경기를 뛰어넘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이찬원은 예능과 축구를 결합한 이번 도전을 통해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한계를 넘어 스포츠 분야에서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한 그는 해설을 통해 사람들이 축구에 대해 가지고 있던 선입견을 없애고 더 많은 사람들이 축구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그의 해설은 단순히 경기를 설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의미를 시청자들에게 깊이 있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설날 특집 방송에서 이찬원의 해설은 프로그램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이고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해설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크며 그가 만들어낼 특별한 순간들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이다. 이찬원은 예능과 축구를 결합한 이번 도전을 통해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한계를 넘어 스포츠 분야에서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한 그는 해설을 통해 사람들이 축구에 대해 가지고 있던 선입견을 없애고 더 많은 사람들이 축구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그의 해설은 단순히 경기를 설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의미를 시청자들에게 깊이 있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설날 특집 방송에서 이찬원의 해설은 프로그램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이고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해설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크며 그가 만들어낼 특별한 순간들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이다.